슬픈 마음 있는 사람 예수 이름 믿으면 영원토록 변함없는 기쁜 마음 얻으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거룩하신 주의 이름 너의 방패 삼으라. 환난 시험 당할 때에 주께 기도드려라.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존귀하신 주의 이름 우리 기쁨 되도다. 주의 품에 안길 때에 기뻐 찬송 부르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우리 갈 길 다간 후에 보좌 앞에 나아가 왕의 왕께 경배하며 면류관을 드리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clears throat> 하나님의 말씀, 어, 요한복음 십 장 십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 제가 읽겠습니다. 요한복음 어, 십 장 십일 절입니다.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삯꾼은 목자가 아니요 양도 제 양이 아니라. 이리가 오는 것을 보면 양을 버리고 달아나나니 이리가 양을 물어가고 또 해치느니라. 달아나는 것은 그가 삯꾼인 까닭에 양을 돌보지 아니함이라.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라. 것이 그랬어요. 어, 제목을 나는 선한 목자라 라고 하는 제목으로 잠깐 말씀을 하겠습니다. 예수님은 나는 선한 목자라 그랬습니다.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예수님은 어, 생명을 구원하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셨지요. 여기에 양은 어, 구원받을 하나님 백성을 두고 하는 얘기입니다. 삯꾼은 목자가 아니요 양은 제 양이 아니라. 어, 이리가 양을 물어가고 해쳐도 보호를 안 한다. 어, 왜냐하면 제 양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죠. 어, 살아나는 것은 그가, 달아나는 것은 그가 삯꾼인 까닭에 양을 돌보지 아니함이라 그랬습니다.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은 나를 아는 것이라. 어, 삯꾼들은 달아나도 나는 선한 목자라. 아, 양은, 어, 나는 내 양을 알고, 아, 양은, 어, 양도 나를 아느니라. 어, 양들, 어, 여기에 어, 양은 성도들을 두고 하는 얘기고, 어, 여기에 선한 목자는 예수 그리스도를 두고 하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어, 성도들을 다 안다는 말씀입니다. 어, 그리고 어, 양은 나를 아는 것이라 그랬습니다. 아, 이런 생명의 역사가, 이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에 충만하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가 기도드려야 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선한 목자 되신 예수님, 우리 가정에 우리 자녀들에게 선한 목자 되시고 우리 이웃들과 친척들에게도 선한 목자 되셔서 참 구원과 생명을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 가르친 기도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싸움나이다. 아멘. 아멘.